안녕하세요. 영신당입니다.
자, 요번 시간에 이제 신년 운세 중에 이제 닭띠분들의 운세를 또 알아볼 건데요.
네.
계묘년에 이제 31살을 맞이한 닭띠분들.
31살의 닭띠.
태극기 신고.
분주하게 바쁘네. 준비는 많이 하고 있죠?
네.
준비는 하고 있는데 그 준비 과정이 잘 순조롭게 안 되고 있어, 지금.
아, 네.
한 3, 4월 되면 이제 그 기운이 바뀌어서 이제 좋은 기운이 나타나.
네.
그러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험을 치면 합격을 할 수 있고, 이제 기운이 바뀌니까.
네.
그래서 이제 3, 4월이 되면 이 사람들한테는 새로운 기운이 바뀌어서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네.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내가 원하는 직장과 내가 좀 가고 싶어 했던 거와 가지고 싶었던 거를 좀 성취할 수 있는 3, 4월이 될 거다.
그렇죠. 가질 수가 있다. 예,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43살을 맞이하는 닭띠분들.
43살의 닭띠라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쁘게 움직여야 돼.
네.
바삐 움직이는 것만큼, 움직이는 만큼 그만치 이제 자기가 원하는 걸 가질 수가 있어.
네.
그리고 이제 상업을 하는 사람은 또 상업의 발전을 할 수가 있고, 금전의 운은 들어서고 하니 걱정을 크게 안 해도 되고, 확장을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사업하는 분들은 확장을 하면 되고, 또 예를 들어서 공사를 따는 사람이라고 쳐요.
네. 건설하시는 분들.
건설하는 사람. 그러면은 큰 건은 아니더라도 진짜 이 공사를 한 두세 개는 딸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왔어요.
자, 그리고 다음은 55세를 맞이하는 닭띠분들이요.
55세 닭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노력해서 살아야 되는 사주예요.
자수성가.
자주 성가를 해야 되는 사주고, 내가 100번, 1000번 잘해도 인정을 못 받는다는 얘기죠.
아, 그 뜻인 거예요.
예, 예, 예.
아, 네.
인정을 못 받아. 그렇고 일부 종사를 못하는 사주들이 많죠.
아, 그래요?
예.
열심히 사는데?
열심히 살아도 100년 해로를 하는 사람이 크게 많지 않을 거예요. 그런 사주팔자가 있기 때문에 이제 여자나 남자나 이렇게 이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 분들도 좀 많이 찾아오세요?
네, 그런 분들이 많이 와요. 요 나이 때에 많이 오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이분들은 노력하는 것만큼 금전은 따라오게 돼 있어요. 사업을 하면은 사업의 번창을 해서도 뭐 금전이 될 것이고, 이제 뭐 크게 나쁜 게 크게 없네.
네. 그냥 그것만 빼면 되겠네요. 그래도 열심히 해서 금전은 따라오지만은 단 한 가지 흠이 있다면 일부 종사를 못한다는 거.
네. 그렇죠.
아, 좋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이제 닭띠분들 중에 67세가 되신 닭띠분들이요.
67세 닭띠. <laughs> 아유, 올해 좋네.
빨간색 나왔어요.
빨간색이나 좋아. 좋은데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외롭고 고독한 사주야. 외롭고 부모 형제가 있어도 의지할 곳이 없고 외롭고 고독하고 이제 좀 그러한 사주예요. 그러한 사주고 이제 이분들도 그 50대 초반 요때 이제 금전을 좀 많이 이렇게 좀 날렸다고 보면 돼요.
네. 네.
금전 실패수가 들어섰어.
한 번의 실패수들은 다 있으셨다.
그래서 금전을 좀 날렸고 가정에 환란이 왔어. 쉽게 말하면 이제 환란이 좀 들어왔고 몸이 좀 안 좋으면 병원에 가서 뭐 이렇게 검사 한번 하면 되는 거고 큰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노후에 괜찮아요.
자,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닭띠분들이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개개인마다 다 차이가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본인의 이제 그 사주팔자나 이제 이런 걸 보면서 이렇게 상담을 하게 되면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될까라는 걸 본인이 속 시원하게 들을 수가 있죠. 네, 언제든지 편하게 방문해 주세요. 닭띠 분들의 계묘년을 령신당에서 응원하겠습니다.